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리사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자라 입어보고 살게요 일 탄을 준비했는데요. 어, 그동안 자라 입어보고 살게요 시리즈는 굉장히 많았는데 유월을 시작하면서 또 처음부터 리셋을 해가지고 일 탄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도 정말 예쁘고 제 취향 가득한 아이템들 가득가득 뽑아가지고 입어봤으니까요. 이 중에서 여러분 마음에 드는 아이템이 있다면 꼭 메모 메모를 해두셨다가 매장에서 득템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첫 번째가 sleeveless로 되어 있는 원피스인데요. 이거 굉장히 화려한 플라워 패턴이 자글자글자글하게 들어가 있는 롱 원피스입니다. 근데 sleeveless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시원한 느낌도 났었고요. 무엇보다 스커트 라인에 슬릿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걸을 때마다 그 느낌이 이렇게 살짝살짝 바뀌는 게 되게 매력적이더라고요. 암홀 같은 게 많이 깊게 파져 있는 디자인은 아니라서 입었을 때 그렇게 많이 부담스럽다든지 뭐 그런 부분이 없었어요. 제가 sleeveless를 그렇게 잘 입지는 않거든요. 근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암홀이라든지 이런 어깨 라인 같은 부분이 딱 베이직하게 잘 나온 것 같아가지고 입었을 때 괜찮았던 것 같아요. 앞부분은 이게 아마 후크로 여미는 디테일이 들어가 있었던 것 같은데 이 잠금 부분이 되게 독특했었어요. 다음은 화이트 컬러의 원피스인데요. 디자인들이 이번에 굉장히 또 시리즈별로 해가지고 이런 새 컬렉션에 나왔더라고요. 가슴 라인에 상당히 깊게 파진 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움직일 때마다 약간 뭐 안에 이너웨어가 보일 수도 있을 것 같고 자라 특유의 그 세미 명치넥이 있어요. 그래서 이 명치넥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 가슴 많이 파이는 거 부담스러워 하신다면 꼭 입어보시고 구매를 하셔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아이템이고요. 얘가 저는 좀 마음에 들었던 게 어깨 부분이 어깨 부분이 시스루 원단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끈으로 노출이 되어 있는 sleeveless면 좀 부담스러울 수 있잖아요. 팔뚝살도 신경 쓸 수 있을 것이고, 근데 얘는 일단 원단으로 한번 이렇게 덧대어져 있는 그 그런 디자인이기 때문에 입었을 때 팔뚝살 가려주기 용으로도 되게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허리 라인이 따로 잡혀있는 그런 디자인이 아니기 때문에 입었을 때 살짝 좀 부해 볼 수 있겠다? 약간 저는 그랬어요. 흉통이 넓은 편이고 허리에 라인을 잡아줘야지 조금 더 늘씬하게 보이는 그런 체형인데 이거 입었을 때 확실히 조금 단점을 부각시킨다라는 느낌을 받았었거든요. 근데 디자인이나 디테일 같은 부분이 너무 예뻐서 뭔가 포기할 수 없게 만드는 자꾸 이렇게 돌아보게 만드는 그런 아이템이었던 것 같습니다. 화이트 컬러의 원피스인데요. 얘도 마찬가지로 아까 방금 만나봤던 원피스랑 굉장히 많이 닮아있어요. 근데 조금 더 러블리한 느낌? 좀 귀여운 느낌이 더해진 그런 디자인이고요. 쇼트 드레스이기 때문에 일단은 어, 허벅지 중간 정도까지 올라오는 기장감입니다. 그래서 좀 짧은 편이었고 가슴 라인 밑에서 절개가 들어가요. 이런 애들은 허리에서 라인이 안 잡히기 때문에 조금 더 올라간다는 느낌을 받게 되거든요. 그리고 저처럼 가슴이 좀 있거나 아니면 흉통이 크신 분들은 가슴 라인에서 절개가 들어가게 되면 이게 약간 여기서 탁 잘린 듯한 느낌을 받게 되기는 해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어, 약간 이런 느낌의 엠파이어 드레스 같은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단점이 부각돼가지고 이것도 귀엽기는 한데 완전히 제 취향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어, 근데 이게 소매가 되게 귀엽더라고요. 약간 이렇게 떨어지는 듯한 느낌으로 플레어 스타일의 소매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이게 되게 귀여웠어요. 완전 킬링 포인트? 저한테 좀 차밍 포인트로 다가왔던 그런 디자인입니다. 여름에 편하게 입기 좋은 화이트 드레스 이런 거 좋아하시면 이거 한번 꼭 입어보세요. 되게 귀여운 맛이 있는 아이템입니다. 그린 컬러의 원피스입니다. 이거는 제가 자라 온라인 스토어에서 보고 아, 예쁘다. 실제로 입으면 어떤 느낌일까? 되게 궁금해했었던 아이템인데 실제로 가서 입어봤거든요. 음, 나쁘진 않았어요. 그런데 마찬가지로 얘도 가슴 라인에서 절개가 들어가기 때문에 살짝 약간은 좀, 좀 부해 보인다는 느낌을 저는 받았었거든요. 근데 대신에 이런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좀 영하고 귀여운 느낌을 많이 어필할 수 있는 아이템이긴 해요. 이거 원단 자체가 이렇게 이게 프린팅되어 있는 게 아니고 약간 자수가 놓아지고 이런 식으로 만들어진 원단이잖아요. 약간 요즘 또 유행하는 페이슬리 느낌적인 느낌이 났던 것 같기도 해요. 근데 그린 컬러로 되어 있으니까 조금 더 청량하면서 시원한 느낌으로 입기에 좋은 그런 여름 원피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소매가 한 칠 부 정도까지 좀 내려오는 타입이에요. 고무줄이 들어가 있어서 위로 조금 올려서 입을 수 있기는 있지만 그래도 아무래도 소매 자체가 조금 길게 제작이 된 아이템이다 보니까 완전히 한여름에는 더울 것 같기는 했어요. 라일락 컬러의 팬츠입니다. 제가 이런 라일락 컬러도 좋아하고 팬츠도 되게 좋아하는데요. 얼마 전에 자라에서 라일락 컬러의 슬랙스를 하나 구매를 했었잖아요. 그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기장감이 굉장히 길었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그냥 딱 발목 정도? 발목이 살짝 내려오는 그런 기장감의 일반적인 팬츠고요. 와이드 스타일입니다. 제가 요즘 트렌드가 정말 좋은 게 뭐냐면 예전에는 좀 꽉 끼는 게 유행이었다면 지금은 이렇게 다리도 편하고 배도 편하고 허리도 편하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런 아이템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냥 보기에도 편하면서 제가 입고 다니기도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라일락 컬러라고 해서 좀 많이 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막상 입어보니까 그냥 기본적인 베이직한 아이템들이랑 매치를 하면 무난무난하게 되게 잘 어울려요. 그리고 특히 여름에는 이렇게 라일락이라든지 멜론 컬러 이런 아이템들을 가지고 있는 게 진짜 은근 쏠쏠하게 스타일링을 할 수가 있거든요. 뭐 쿨 톤이시거나 아니면 이런 라일락 컬러, 라벤더 컬러 좋아하신다면 매장 가서 꼭 입어보세요. 다음은 니트 top입니다. 여름하면 그냥 일반적인 면 티셔츠만 입는 게 아니고 이렇게 니트로 되어 있는 아이템들도 제대로 잘 활용을 할 수 있는 계절인데요. 이게 크로셰라고 해서 요즘 또 유행하고 있는 트렌드 중에 하나더라고요. 크로셰가 뭐냐면 쉽게 말하면 뜨개 한 거 있죠. 약간 쫌쫌하게 뜬 것보다는 여름에는 좀 이렇게 얼기설기하게 뜨개질을 해가지고 그런 니트 top들이나 뭐 니트로 된 그런 크로셰 제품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이번에 자라 보니까 자라에서도 굉장히 많은 크로셰 제품들이 있더라고요. 이거는 컬러가 되게 귀엽고 좀 센스 있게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시원한 컬러부터 좀 따뜻해 보이는 컬러까지 그라데이션으로 굉장히 잘 매치를 해가지고 입었을 때도 그냥 겉으로 봤을 때도 어, 되게 세련된 느낌이다 라는 인상을 받았던 템입니다. 그리고 가슴 라인 부분에 어, 되게 귀여운 그런 디테일 크로셰들이 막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되게 지루하지 않고 포인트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 그런 느낌적인 느낌을 받았습니다. 제가 S 사이즈를 착용을 했었는데요. 제 몸에는 딱 알맞게 핏되는 사이즈였던 것 같아요. 플리츠 스커트입니다. 어, 자라가 플리츠 스커트를 또 굉장히 잘 내잖아요. 예를 들어서 겨울에는 가죽으로 된 플리츠 스커트라든지 약간 원단이 좀 뻣뻣하고 두꺼운 플리츠들을 많이 만나봤었는데 이제는 여름이니까 약간은 얇고 뭐 시폰, 샤 이런 스커트들이 굉장히 많이 출시가 되고 있는데 이번에 가서 입어본 이 원피스는 원단 자체의 촉감이 굉장히 독특했었어요. 그래서 찰랑찰랑 거리는데 약간 무게감도 있고 촉감이 좀 시원하다라는 인상을 받았었거든요. 그리고 앞부분에 단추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데 이것도 약간 시선을 분산시키면서 디자인적으로도 꽤 재밌었던 것 같아요. 다음은 크림 컬러의 크로셰 top입니다. 이거는 진짜 조금 더 얼기설기하게 짜여져 있는 top인데요. 되게 매력적이에요. 이게 제가 어, 이거 어디서 되게 많이 봤는데 익숙하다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생각해보니까 어렸을 때 그 식탁보에 깔려있던 거랑 되게 비슷하더라고요. 그거랑 거의, 거의 똑같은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니트 top으로 나오니까 너무 세련되고 예쁜 거예요. 이거 진짜 입어보세요. 휴양지 같은 데 가져가서 입기에도 되게, 되게 괜찮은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끝단이 정직하게 마감이 되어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원단 그 자체의 끝부분 같은 느낌 있죠. 되게, 되게 그런지하고 좀 빈티지한 느낌적인 느낌이 났던 마감 부분이에요. 저처럼 이렇게 크림 컬러의 팬츠랑 같이 매치를 해도 되게 잘 어울릴 것 같거든요. 여름에 이런 식으로 한번 꼭 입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매장에서 꼭 입어보세요. 되게 예뻐요. 자, 여러분 이렇게 저와 함께 자라 입어보고 살게요 아이템들을 만나보셨는데요. 이번 신상 아이템들도 정말 예쁘죠?
제가 자라 덕후인 만큼 진짜 발빠르게 가가지고 입어보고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게 되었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루즈한 핏으로 떨어지는 크로셰 top 그거 되게 마음에 들었고요. 그 sleeveless로 되어 있는 플라워 패턴의 롱 원피스 그것도 마음에 들었어요. 약간 겨드랑이 부분이나 이런 거라든지, 그리고 짧은 게 아니라 긴 롱 원피스인데 슬립 들어가 있으니까 그것도 걸을 때마다 디자인이 바뀌는 것도 굉장히 매력적이었고요. 그래서 제가 뽑아본 탑 투는 이렇게 두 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의 취향을 저격한 아이템들 어떤 건지 저한테도 많이 많이 알려주세요. 여러분들 취향을 같이 그 제가 기억해뒀다가 다음에 자라 매장을 가면 꼭 그런 스타일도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도 꼭 해주세요. 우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